전북 지역에서 유일한 글로벌 축제였던 김제 지평선 축제는 축제 기간을 기존 십 일에서 오 일로 줄였습니다. 고창 모양성제는 문화관광축제로 재진입을 위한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권익현 부안군수가 신년대담을 통해 올 한 해 추진할 주요 군정 정책을 밝혔습니다. 국가 예산 오천억 원을 확보해 군민 숙원 사업인 생활 SOC 건설에 나설 예정입니다. 전라북도는 신성장 산업 육성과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식품 창업 지원 사업을 펼칩니다. 일월 중 공모를 통해 이천만 원씩 지원할 예정입니다. 전북 소방본부의 화재안전 특별조사 결과 육십오 퍼센트가량의 위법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전북 소방본부는 최근 노래연습장과 찜질방, 영화관 등 다중이용시설 이만 육천 개를 점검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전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올해 전라북도에서 열리는 축제 가운데 다섯 개를 문화관광축제로 선정했는데요. 도내에서 유일한 글로벌 축제였던 김제 지평선 축제는 축제 기간을 다시 십 일에서 오 일로 줄였고, 반면 아쉽게 탈락한 고창 모양성제의 경우 재진입을 위한 준비에 돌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명기 기자입니다.
한복 차림의 주민과 관광객이 성을 밟으며 답성놀이를 재현합니다. 조선 단종 때 호남의 여러 고을 주민이 쌓은 모양성을 돌며 축제를 즐깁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민속축제로 알려진 고창의 모양성제는 지난해 사십육 회째를 맞았습니다.
전라도의 십구 개 현의 모든 전라도민들이 함께 울력해서 쌌다. 이게 가장 자랑거리고요. 지금도 이 전국에서 가장 보존이 잘 된.
고창군은 역사성과 즐거움, 어울림을 담아냈다며 성황리에 마무리됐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을 줬다고 자평했습니다. 그렇지만 사 년 연속 문화관광 유망축제로 꼽혔던 모양성제가 올해부턴 제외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이 차 심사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육천만 원의 정부 지원도 못 받습니다. 고창군 관계자는 문화관광축제로 다시 지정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오 대 글로벌 육성축제 가운데 하나인 김제 지평선 축제의 경우 지난해 처음으로 축제 기간을 오 일에서 십 일로 늘렸습니다.
그러나 김제시는 문체부의 축제 관련 정책이 바뀐 점 등을 이유로 들며 다시 오 일로 줄였습니다.
담당 과장이 바뀌면서 법령이 다 그런 조항이 싹 빠졌습니다. 말하자면 평가를 하는데 십 일을 안 해도 평가 내용의 구애를 받지 않아서 저희들이, 저희들은 농번기잖아요.
김제 지평선 축제를 포함해 전라북도에선 무주 반딧불 축제, 순창 장류축제, 임실엔치즈 축제, 진안 홍삼축제가 문화관광축제로 선정됐습니다. 반면 고창 모양성제와 함께 완주 와일드 축제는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다중이용시설의 경우 화재 발생 때 많은 희생이 우려되고 있는데요. 전북 소방본부의 화재안전 특별조사 결과 육십오 퍼센트가량의 위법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전북 소방본부는 최근 노래연습장과 찜질방, 영화관 등 다중이용시설 이만 육천 개 동에 대한 화재안전 특별조사를 벌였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육십오 퍼센트인 만 칠천오십 개 동에서 육만 천사백여 건의 위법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주요 위법 사항은 소화기 미설치나 비상경보기 작동 불량, 피난계단 적치물, 불법 증축 등이었습니다. 전북소방본부는 이 가운데 가벼운 위반 사항인 오만 팔천여 건에 대해서는 개선을 권고하고 삼천백여 건은 담당 기관에 통보했습니다. 최근 자치단체들이 청년들의 창업 지원책 마련에 나서고 있는데요. 전라북도는 신성장 산업 육성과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식품 창업 지원 사업을 펼칩니다. 전라북도는 청년식품 창업 특성화 사업과 창업식품기업 지원 사업 대상자를 일월 중 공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는 식품 창업 특성화 사업을 통해 만 삼십구 세 이하 창업자 또는 오 년 미만의 식품기업 청년대표 열 명에게 시설, 장비 임차료, 마케팅 비용 등 최대 이천만 원씩 지원합니다. 또 창업식품기업 지원 사업을 통해서 예비 창업자나 오 년 미만 식품기업 열 곳에 생산 보관과 기계 설비비로 최대 이천만 원씩 지급할 방침입니다. 전북도 생물산업진흥원은 식품 창업자 발굴과 육성을 위해 창업 초기, 성장 단계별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아 엘지헬로비전 전북방송이 지방자치단체장을 초청해 특별 대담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권익현 부안군수를 만나 그동안 이룬 주요 성과와 올 한 해 추진할 주요 군정 정책을 들어봤습니다. 이진철 기자입니다.
이 행정을
권익현 부안군수는 지난해를 지속 가능한 부안 발전의 기반을 마련한 시기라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기 전에 이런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국가 예산 오천억 원을 확보해 군민 숙원 사업인 생활 SOC 건설에 나섰습니다. 모두 천백오십삼억 원을 확보한 어촌 뉴딜 삼백과 도시재생 사업 등도 지역 발전을 위한 교두보가 마련됐다 밝혔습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어촌 뉴딜 사업, 이게 참 고맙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으로는 그 재생사업을 할 수가 없거든요.
네.
작년에 두 개가 됐었어요. 유도에 대리와 식도가 됐는데 올해 네 군데가 돼가지고 사백이십억 예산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올해 발전 방향에 대한 포부도 밝혔습니다.
우리는
수소산업을 부안 미래 백 년 먹거리로 삼고 연료전지 분야를 중심으로 수소산업 플랫폼 기반 조성에 나섭니다. 이와 함께 부안군은 글로벌 휴양 관광도시 기반 조성을 추진합니다. 지난해부터 추진해온 부안 고려청자 세계유산 등재를 위해 상감청자 가마터 재현과 청자 상품화 등에 나섭니다. 변산해수욕장에는 대규모 관광단지를 조성하고 동북아 크루즈 거점 기항지를 조성해 새로운 관광산업 육성에 힘을 쏟을 예정입니다.
어, 대만 선사, 중국 선사하고 이미 엠오유를 체결했고 구체적인 얘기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한령이 풀리게 되면 이 우리 기항지로서 우리가 어, 격포항이 될 수 있게끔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고요.
이천이십삼 세계 잼버리 개최에도 박차를 가해 국제청소년 환경포럼과 세계 잼버리 디 천 기념행사 등 잼버리 대회 준비와 저변 확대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권익현 부안군수의 신년 대담은 이십일일 오후 일곱 시 이십 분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부안군이 민족 고유의 설 명절을 맞아 연휴 기간 쓰레기 발생을 줄이고 신속한 처리를 위한 이천이십 년 설 연휴 기간 쓰레기 관리 대책을 추진합니다. 생활 쓰레기 중점 수거, 쓰레기 처리 상황반 운영, 기동 청소반 및 단속반 편성 운영 등 생활 쓰레기 발생 억제 홍보 등을 진행합니다. 오는 이십일 일 설맞이 일제 대청소의 날을 운영하고 이십삼 일까지 쓰레기 수거 등 대국민 홍보, 과대포장 및 일회용품 사용 점검 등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설 명절 연휴 기간인 오는 이십사 일부터 이십칠 일에는 쓰레기 처리 상황반과 기동청소반 운영 등을 통해 쓰레기 집중 수거에 나섭니다. 연휴 기간이 끝난 오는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에는 마무리 대청소를 통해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고창군 농어촌 지역의 낡고 오래된 주택을 좋게 고칠 예정입니다. 고창군이 추진하는 농촌주택 개량 사업의 대출 한도는 신축은 최대 이억 원, 증축은 일억 원까지 농협 규정에 따라 가능합니다. 주거용 건축물의 경우 최대 이백팔십만 원까지 취득세가 감면됩니다. 농촌주택 개량을 원하는 주민은 해당 읍면사무소에 이십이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 순창 지역에는 아름다운 섬진강과 강천산, 메타세콰이어길을 비롯해 볼거리가 많은 곳인데요. 순창의 사계절 풍경을 차 안에서 즐길 수 있는 하프 오픈탑 시티투어 버스가 오는 삼월부터 운행될 전망입니다. 순창군은 시티투어 버스를 도입해 올 삼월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최근 군청 광장에서 황숙주 순창군수 등 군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순창 풍경버스라는 이름의 하프 오픈탑 시티투어버스 시승식을 가졌습니다. 하프 오픈탑 시티투어버스는 순창의 지형적 특성을 고려하면서 아름다운 풍경을 차 안에서 관람할 수 있도록 버스 뒷칸 전면이 개방된 차량입니다.
버스에서 새로운 느낌과 시각으로 순창의 사계를 느낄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보다 많은 관광객들이 순창을 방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악의 도시 남원의 안숙선 명창의 전시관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올해 삼월 개관될 전망이어서 국악도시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안숙선 명창의 여정 전시관은 남원시 예촌 이지군의 오천팔백여 제곱미터 부지에 전시관과 전수체험관 등으로 조성됩니다. 전시관은 안숙선에 대한 소개와 함께 명창의 공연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전시관에는 안숙선 명창의 일대기를 다룬 이야기 창극, 두 사랑을 주제로 구성됩니다. 안숙선 명창은 중요 무형문화재 제이십삼 호로 가야금 산조와 명창 예능 보유자입니다.
전시관이 완공되면 판소리의 전승과 보존은 물론 관광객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강풍 등으로 쓰러질 위험이 있는 나무는 사전에 위험 방지 조치를 해야 하는데요. 정읍시가 재해위험나무 사전 제거 신청을 받습니다. 수목 제거 신청은 오늘 유월 십오일까지며 읍면동 주민센터 산림녹지과에 위험 수목을 신고하면 됩니다. 현지 확인 이후 작업 기준에 맞는 수목이라고 판단되면 신청자는 재해위험 수목 제거 신청서와 동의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제거 대상 나무는 주택이나 모종에 가까이 있어 인명, 재산 피해가 우려되는 당산나무 등입니다. 마을 경관수 가지치기와 농경지 피해목 제거, 개인 조경수 제거는 대상목에서 제외됩니다. 접수된 재해 위험 수목 제거 작업은 오는 삼월부터 유월 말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팔십팔만 원 세대 저자인 우석훈 경제학자가 김제시 지평선 아카데미를 찾습니다. 십육 일 오후 세 시 김제시청 지하 대강당에서 열리는 이번 강연은 사회적 경제는 좌우를 넘는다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지평선 아카데미는 김제를 대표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으로 육백 회를 기념한 행사도 함께 진행될 계획입니다. 이번 주 내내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찬바람이 불며 체감온도는 영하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오 도로 시작해서 낮 기온 사 도로, 한낮에도 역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요. 한겨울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옷차림 든든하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대체로 구름만 많겠고 아침 기온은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물결은 최고 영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항해하시는 분들은 기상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낮에도 찬바람이 불며 종일 춥겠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따뜻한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추위는 금요일 아침까지 이어지겠고 이후에는 예년 기온을 웃돌면서 추위가 누그러지겠습니다. 주말부터는 예년보다 포근한 겨울 날씨를 되찾겠지만 일요일에는 중서부와 전북, 제주도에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맑은 날씨의 대기는 점점 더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산불 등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